안녕하세요. 말씀 묵상 이강재 목사입니다. 어제 저희는 이 사도 바울이 골로새 교인들을 향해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누리는 성도들의 그 신령한 그 지혜, 총명, 또 힘과 능력 이런 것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성도들을 이끄시는지에 대해서 저희들이 같이 나누었습니다. 그 핵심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기업에 합당한 자로서 세워진다는 것을 저희들이 어제 말씀을 통해서 확인했습니다. 오늘은 바로 그 그리스도께서 교회의 머리 되신다라는 이 핵심적인 부분을 가지고 같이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속에서 참으로 예수 그리스도와 그 교회와의 관계를 아주 긴밀하게 설명하고 있는데요. 이것은 교회가 그 본질적인 가장 소중한 예수 그리스도를 놓치면 안 된다라는 것을 강조하는 것이죠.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 성도님들이 이 교회관에 대해서 또 다시 한번 정립하면서 또 교회관이 바르게 정립되면 또 우리 삶 속에서 어떻게 그리스도 안에서 교회와 또 하나님과 또 이웃과의 관계가 정립될 수 있는지 그런 기준들을 잡아갈 수 있는 소중한 말씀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그 말씀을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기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귀한 말씀을 주셨습니다. 이 말씀 제 삶 속에서 기준이 되게 하여 주시고 이 말씀이 삶의 능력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 조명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골로새서 1장 18절에서 23절 말씀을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는 몸인 교회의 머리시라. 그가 근본이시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먼저 나신 이시니 이는 친히 만물의 으뜸이 되려 하심이요. 아버지께서는 모든 충만으로 예수 안에 거하게 하시고 그의 십자가의 피로 화평을 이루사 만물 곧 땅에 있는 자들이나 하늘에 있는 것들이 그로 말미암아 자기와 화목하게 되기를 기뻐하심이라. 전에 악한 행실로 멀리 떠나 마음으로 원수가 되었던 너희를 이제는 그의 육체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화목하게 하사 너희를 거룩하고 흠없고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그 앞에 세우고자 하셨으니 만일 너희가 믿음에 거하고 터 위에 굳게 서서 너희 들은 바 복음의 소망에서 흔들리지 아니하면 그리하리라. 이 복음은 천하 만민에게 전파된 바요 나 바울은 이 복음의 일꾼이 되었노라. 아멘.
오늘 본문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앞에서 설명한 것을 계속 이어가고 있는데요. 두 가지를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첫 번째는 예수 그리스도는 교회의 머리이시다라는 것이죠. 교회의 머리시다, 이 말씀은 예수님이 교회를 이끌어 가시는 분이시다, 예수님이 진정한 리더이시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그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교회가 온전히 세워져 갈 수 있는 자양분이 공급될 수 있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말씀 안에서 교회가 온전히 세워져 갈 수 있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바로 그 예수 그리스도 안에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심이 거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충만하시다는 이 표현은요, 구약적인 표현으로 한다면 지성소에, 하나님의 성소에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 찬 모습의 그 부분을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른 말로 한다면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또한 이 예수 그리스도가 어떤 분이시냐? 그분은 하나님이시면서 이 땅에 오셔서 원수된 하나님의 백성들, 원수된 자를 하나님과 화목케 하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분이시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이신 그분이 친히 보혈의 은혜로 그것을 믿는 자들을 하나님과 화목케 해 주셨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화목케 된 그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은혜를 믿는 자들, 흔들리지 않고 그 말씀을 따라가는 자들, 이러한 자들을 하나님 앞에 거룩하고 흠 없는 자로서 당당하게 나아가도록 인도해 주신다라는 것을 오늘 말씀 가운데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예수 그리스도가 어떤 분이신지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새롭게 강조하고 있는 것은 이 교리, 이 믿음 안에 굳건히 세워질 때 저희들은 우리의 교회가 존속하는 이유, 교회가 나아갈 방향을 깨닫게 되고요. 하나님과 화목케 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서 흔들리지 않고 그 말씀을 따라갈 때 우리가 하나님 앞에 당당히 거룩하고 흠없는 자로 나아갈 수 있고 그분께 간구할 수 있고요. 이 세상을 살아갈 수 있는 힘을 하나님으로부터 공급받을 수 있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문제를 풀어가면서 또 한 걸음 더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울은 예수님을 어떻게 설명합니까? 예수님께서는 18절입니다. 그는 교회의 머리시다. 교회를 이끌어 가시는 분이시다. 교회의 주인이시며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모든 교회가 살아갈 수 있는 힘과 능력을 공급할 수 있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바울은 무엇을 통해 만물과 하나님의 화목을 이룬다고 말합니까? 오늘 20절하고 22절입니다. 십자가의 피로 화평을 이루사 만물 곧 땅에 있는 것들이나 하늘에 있는 것들이 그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케 되기를 기뻐하셨다. 그의 육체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화목하게 하사 거룩하고 흠없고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그 앞에 세우고자 하셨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믿는 하나님의 백성들은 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은 하나님께 나아가는 통로가 될 수 있는 것이죠. 연구와 묵상 질문 보겠습니다. 바울은 왜 교회와 그리스도의 관계를 몸과 머리에 비유합니까? 앞에서 제가 설명했듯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교회의 머리시다. 그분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진정한 교회의 리더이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통해서 교회는 온전히 하나가 될 수 있고 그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따라서 교회는 그 정체성을 가져야 된다. 그 힘과 능력을 가져야 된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교회가 가지는 그 힘은 교회의 규모도 아니고요. 또 뭐 훌륭한 목회자 한 사람도 아니고요. 교회에 어느 유명한 사람이 많다 그런 것도 아닙니다. 교회가 정말 교회로서 교회의 정체성을 회복해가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고 그 복음의 본질에 따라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거룩하게 구별되어질 때 교회는 교회다워진다라는 것을 말씀하시는 것이죠. 우리가 이 부분을 놓치지 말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눈에 보이는 것은 사람들이에요. 사람들이 눈에 보이게 되죠. 교회에 오게 되면 어떻게 보면 눈에 보이는 것을 따라갈 수가 있어요. 그러나 진정으로 교회의 주인은 예수 그리스도, 교회의 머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말씀에 따라가야 교회가 교회다워진다는 것을 다시 한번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느낀 점 볼까요? 머리 되신 그리스도께서 모든 화목의 근거가 되신다는 사실에서 무엇을 느낍니까? 모든 화목의 근거, 첫 번째 화목은 하나님과 그 죄인된 원수된 우리들과의 관계에서 화목해 해주시는 놀라운 은혜를 허락해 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보혈의 통로를 통해서 저희들이 이제 하나님과 화목해 된 자들이 되었습니다. 이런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한 자들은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또 성도가 화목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성도가 화목해 되는 것은요, 어떠한 친목적인 부분이 아니죠. 오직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에 따라서 그 말씀을 순종하며 나아가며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경험할 때 그 사랑 안에서 성도들이 하나가 되고요. 성도가 성도를 위해서 기도해주고 성도가 성도의 어려움 속에서 신앙 안에 단단히 기도의 동아줄로 묶여질 때 비로소 화목해 될 수 있다라는 것을 지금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정말 이 부분 저희들에게 우리 교회 가운데 꼭 필요한 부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결단과 적용 볼까요?
내 삶 중 하나님과의 화목을 지키기 위해 거리두기 해야 할 일이 있다면 무엇입니까? 결국 저희들은요, 이 세상 속에서 벗어날 수 없습니다. 저희들의 모든 일상들은 이 세속적인 문화 속에서, 이런 세속적인 미디어 속에서 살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기 위해서 저희들은 정말 적극적인 경건의 모습들이 필요하고요. 그 경건의 모습 속에서 경건의 능력들을 찾아가는 것이 필요합니다. 골로새서 1장 9절에서 12절 사이에 그 신령한 지혜와 총명함, 성령님의 조명하심, 또 성령님이 주시는 모든 영광의 힘, 또 모든 능력, 또 그로 말미암아 저희들이 맺어가는 성령의 열매들, 이런 것들이 저희들 삶 속에서 나타나야 됩니다. 저희들이 이런 것을 놓쳐버리면 저희들도 모르게 이 세속적인 문화 속에 동화되어 가고요, 저희들의 분별력이 약해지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적극적인 순종과 적극적인 노력과 적극적인 신령한 또 영적인 문화들을 저희들이 만들어가는 게 중요합니다. 성도님들은 이러한 노력을 어떤 것을 하고 있습니까? 제가 오늘 강조하고 싶은 것은요, 노력입니다. 노력. 어떠한 노력과 시도를 하고 있습니까? 우리가 영적 분별력을 날카롭게 하고 더욱더 그 기준을 강력하게 하나님의 말씀 안에 세워져 가기 위해서 어떠한 노력과 시도를 하고 있습니까? 이 부분을 저희들이 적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나라도 좋습니다. 이러한 도전과 노력을 하나님 앞에서 나타내고 실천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제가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 가운데 신령한 지혜와 총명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허락해 주신 그 놀라운 영광의 힘과 능력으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정말 어떻게 하면 이 세속적인 문화 속에서 하나님의 경건한 자로서 거룩한 자로서 순종할 수 있는지 저희들의 노력과 도전을 허락하여 주셔서 참으로 삶을 하나하나 변화시켜가는 하나님 놀라운 복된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은 금요기도입니다. 우리 성도님들 또 금요기도에 나와서 열심히 기도하는 것, 이것도 하나의 멋있는 도전이 될 수 있지 않습니까? 우리 같이 모여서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우리 복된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내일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